빙고 게임 하자. 이리 와, 빙고 게임하고 선물 받게 이리 와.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이리 와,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적으세요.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적으세요.
뭘 적어요?
일 번 숫자!
숫자 적어요, 숫자.
어, 숫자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이 동그라미 하면 안 돼. 동그라미 왜 했어?
동그라미 하면 안 되는데.
동그라미 하면 안 되고, 그냥 적어. 이렇게 선생님이 여기 붙이는 숫자에 적어.
그냥
어. 자, 일 번부터 구 번까지.
할 거야.
자, 다 적었어요?
아니요.
자, 전서 이제 인사할게요. 전도사님은 구미 참된교회 공단에 있어요. 순천의료원에 있는 공단에 구미 참된교회 권은혜전도사예요. 만나서 반가워요. 예, 우리 친구들 오늘 전도사님 빙고 게임을 할 건데, 자, 한 줄 빙고가 있고 두 줄 빙고까지 해요. 자, 오늘 빙고 게임의 제목은 다 같이 읽어보세요. 시작! 천국 가는 길. 자, 우리 친구들, 이 세상에 길이 많이 있지요? 그런데 그 길은 가도 되고 안 가도 되지요? 그런데 모든 사람들이 사람이라고 태어난 사람은 꼭 가야 되는 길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천국 가는 길이에요. 맞죠? 어, 천국 가는 길인데, 그러면 질문 나갈게요. 이제 자기가 선생님 질문해서 이제 자기가 맞추면 자기가 번호를 부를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자, 그러면 모든 사람이 천국길로 가야 되는데 모든 사람이 가지 말아야 될 반대 길이 있어요.
저요. 저요.
응.
지옥.
맞았어요. 어떻게 알았지? 몇 번?
일 번.
어, 일 번. 어떻게 알았어? 이야, 똑똑하네. 자, 그러면 천국길과 지옥길이 있는데, 그러면 안 가봤잖아, 우리가. 천국도 안 가보고. 근데 뭘 보고 알 수 있을까? 자, 한번 보자. 시작. 빨리 읽어봐. 시작. 태어난 자는 분명히 죽듯이 천국과 지옥은 분명히 있습니다. 죽지 않았다고 죽음이 없다 할 수 없듯이 천국과 지옥도 가지 않았어도 있습니다. 죽음은 경험하면 이미 늦어요. 천국과 지옥은 경험하면 바꿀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죽음이 있다고 믿듯이 천국을 믿고서 준비를 합시다. 다행히 천국 가는 게 약도가 있으니 따라만 가면 됩니다. 이 글을 읽는 분은 누구라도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천국 가기 원하는 바로 당신을 위해 이 길이 있습니다. 예, 우리가 죽지 않았어도 죽음이 있는 줄 알지? 천국과 지옥도 안 가봤어도 있는 거야. 그리고 천국과 지옥은 경험하면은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살아있을 때 준비를 해야 돼. 살아있을 때 준비를 하는 것이 어디로 가? 천국 가는 길을 따라가야 돼. 맞지? 응. 자, 그럼 질문합니다. 자, 천국과 지옥이 있는 줄을 무엇을 보고 알 수 있을까요? 어.
태어난,
빨간 글씨가
아, 태어난 길.
어? 무엇을 보고 천국과 지옥이 알 수 있을까요?
태, 태어난 날.
어, 우리 친구. 어, 아니, 죽지 않았어도 우리가 분명히 죽으면 알잖아. 그렇듯이 천국 가지고 안 갔어도 뭘 보고 알 수 있어? 그렇지, 죽음을 보고 알 수 있어. 몇 번? 사 번.
이게 뭐야?
자, 그러면 또 질문합니다. 천국과 지옥은, 천국 가는 길은 이 약도를 따라가면 되는데, 살아서 준비를 해야 될까요? 죽어서 준비를 해야 될까요?
저요. 저요, 저요, 죽었어.
어, 우리 친구. 어?
아, 아니, 살아서요.
그렇지. 살아서 준비를 해야지. 살아있는 거는 천국 갈 준비하는 기회야. 자, 몇 번? 어, 삼 번.
빙고예요.
오, 빙고했어요. 선생님한테 선물 받고. 자, 오세요. 두 줄까지 할 수 있어요.
빙고 게임 하나 더 해요.
두 줄까지 기대, 기대하세요. 자, 그러면 이제 천국 가는 길 저기 볼게요. 자, 읽어보자. 시작. 원래 사람은 천국 가고. 자, 니도 빙고 게임해. 선물도 있어. 이리 와줘.
네, 선물이요.
있어봐.
선물도 줘요?
어, 지옥은 마귀가 지낼 곳이었습니다. 지옥 가게 된 마귀는 사람을 미워하여 사람들을 지옥 가도록 유혹하였습니다.
진호가 잘 있어.
자, 질문 나갑니다.
김진호.
자, 원래 천국은 누구를 위해서 있고 지옥은 누구를 위해서
네, 이거 할 거야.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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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있을까요? 어, 우리 친구.
어, 천국을 사람을 위해 지옥을 사람을 미워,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사람들 위해.
어, 어, 어. 어, 이거 아니지. 다시 읽어봐.
아, 마귀, 마귀, 마귀를 위해.
그래. 이 사람은 가면 안 되는 거야. 마귀가 위해서 있는 거야. 몇 번? 두 번.
빙고요.
아니, 두 줄 빈 거 나야. 어, 한 줄 지나고 나면 두 줄 빈 거.
먹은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사람을 미워해서 마귀가 사람을 유혹했지.
여기요.
사람의, 그럼 질문 나갑니다. 사람의 원수는 누구일까요?
저요!
어.
사람의 마귀.
그렇지. 사람의 원수는 마귀야. 몇 번?
이 번.
이 번. 두 번, 두 번.
두 개 빙고! 두 개 빙고! 두 개 빙고요.
아, 선생님. 선생님한테 가서 선물 받고 오세요. 니는 아직 안 됐어? 그거 다 적어봐. 동그라미 해봐.
저도 종이 주세요.
동그라미, 어?
제 친구 조사국도 한대요.
여기 종이 저기 다 있네.
저 다 있어요.
어. 자, 동그라미 일, 사, 삼. 아니, 다시 해야 되겠다. 두 줄 나왔으니까 이제 다시 해야 되겠다. 두 줄 나왔으니까 이제 또 다시 선생님 질문할게요.
질문해서 맞춰봐.
자, 마귀의 유혹으로, 마귀가 유혹을 했는데 사람들이, 자, 크게 읽어보자. 시작. 마귀의 유혹으로 죄지은 모든 사람은 죄 때문에 천국길이 끊어지고 지옥 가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 지옥 가게 되었습니다. 자, 물어보자.
마귀가 사람을 유혹해 지옥 끌고 가려고 원수잖아, 원수. 그러니까 천국 못 가고 지옥 끌고 가려고 유혹했는데 넘어간 거야. 어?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천국길이 죄 때문에 끊어지고 다 지옥 가게 된 거야. 자, 질문 나갑니다. 모든 이 죄는 무슨 죄냐면 하나님 말씀을 안 듣고 마귀 말을 듣고 살아간 게 죄야. 그래서 끊어졌어. 자, 질문 나갑니다. 마귀의 유혹으로 천국길이 뭐 때문에 끊어졌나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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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어,
아, 마귀를 믿었어.
어, 마귀를 믿은 걸 뭐라고 말해?
아, 지옥.
그걸 뭐라고 말해, 뭐라고?
아,
여기 있잖아, 여기.
죄.
그렇지. 하나님 말씀 안 듣고 마귀 말 듣고 따라간 걸 죄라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죄 때문에 끊어진 거야. 몇 번? 한 번. 한 번이 제일 좋은 번호야.
예.
중간에가 제일 좋아. 자, 제일 좋아.
제일 중간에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죄 때문에 천국길이 끊어지고 모두 어디 가게 됐을까요?
천국! 아, 지옥, 지옥.
네. 제 때문에 뭐야?
천국길이 끊어지고 모두 다 어디 가게 됐어?
저요, 저요, 저 지옥.
그래, 지옥 가게 됐어. 너 알고 있었어?
네.
어떻게 알았어?
네, 말했잖아요.
어, 방금 들어서 알았어? 어, 그래. 그러니까 들어봐야 되는 거야. 그지? 몇 번? 어, 육 번, 육 번 동그라미 하세요. 자, 그러면 천국은 어떤 곳이고, 천국은 어떤 곳이고, 지옥은 어떤 곳이 한번 볼게요.
어, 예, 육 번 있다.
지옥은 어떤 곳?
영원히 불타는
지옥은
불바다예요, 여기는. 여기는 원래 누가 가야 돼? 마귀가 가야 되는데, 근데 마귀가 가야 되는데 사람이 따라갔지. 마귀의 꼬임에 넘어갔어. 그지? 어. 천국은 어떤 곳이야?
영원히 행복이고.
어. 그것 중에 우리 친구 어디 가고 싶어? 천국 가고 싶지. 근데 이제 중요한 질문이 있어. 여기 대답하면 돼. 왜 죄 지은 인간은 지옥 갈 수밖에 없잖아, 지금. 끊어져서. 그런데 가고 싶은 곳은 전부 다 천국이야. 왜 그럴까?
저요.
어.
저요. 왜 가고 싶냐면 영원히 행복해.
어, 영원히 행복하니까. 그것도 맞는 말이야. 근데 또 더 정확한 대답이 있어. 왜 그럴까? 그러면 잘 모르겠으면 전사님이 힌트를 줘요. 자, 힌트는 어디냐? 바로 여기. 이 번 그림에 있어. 이 번. 이 번에 있어, 이 번.
저요. 원래 사람은 천국 가요.
그래. 원래 사람은 천국에 됐으니까 고향이야, 고향. 그러니까 본능적으로 가고 싶은 거야.
아, 천국은 사람들 고향이잖아.
그지? 그렇지, 고향이잖아. 그래서 가고 싶지, 그지? 죄 있어도 가고 싶어. 자, 몇 번?
칠 번.
칠 번.
어, 또 있다!
빙고 이렇게.
아, 한 줄 빙고.
또 있어.
한 줄 빙고 해. 왜 동그라미 안 해?
몇 개, 몇 개 해야 돼요?
삼, 육, 칠.
삼, 육, 칠.
어, 동그라미. 어, 안 되면 니는.
기도 안 됐네요. 자, 이제 두 줄까지 할 수 있어. 두 줄. 두 줄까지 있으니까 기대하세요. 자, 그러면 영영 길이 없을까?
자, 다시 적어.
그러면 천국 가고 싶은데 죄 때문에 못 가고, 그럼 영영 지옥 가야 될까?
아니, 한 줄인 이 왜 이렇게 다 동그라미 놨어?
자, 길이 있습니다. 보세요. 아까 이거 끊어졌는데 다리가 놓여 있어요. 우리 친구들 이거 어디서 봤지? 이런 다리.
잠깐만요.
이렇게 생긴 거.
지금 한 줄인 거예요?
응.
왜 이렇게 다 동그라미 해놨나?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거 봤지? 응?
아, 왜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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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그거 따라하고, 자. 읽어보자. 시작. 사람들의 죄값으로 예수님께서 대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어 죄 용서받은 사람은 천국 갑니다. 바로 당신이 갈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죄 때문에 다 지옥 가게 생겼잖아. 잘 들어봐. 그랬는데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신 거야. 그지? 그래서 하나님이 인, 인간의 몸을 입고 하나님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야.
근데 천국에서요.
그 예수님이 우리 모든 사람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이게 십자가거든? 십자가에서 못 박혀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어. 그래서 이게 십자가 다리가 놓여 있고, 그 다음에 색깔은 예수님의 피 색깔이야. 그래서 예수님이 내 죄값을 대신해서 대신 죄값 받아주셨다는 것을 믿으면은 죄 용서받고 천국 갈 수 있어. 너무 쉽지?
근데 천, 네, 근데 천국에서 대기여서 여기 온 거예요?
아니 아니 세상에서 죄를 지었지. 자, 그러면 질문 나갑니다. 자, 왜 여기 죄 때문에 끊어진 요 길에, 아까 끊어졌잖아, 죄 때문에 끊어진 곳에 왜 해필이면 다리가 많잖아. 일자 다리도 있고 구름 다리도 있고 많잖아. 근데 해필이면 십자가 다리가 놓여 있고 왜 색깔은 빨간색일까요?
저요.
저요.
어, 우리 친구.
십자가에 피 흘려준
어, 누가?
예수님.
왜?
그 사람들의 죄값을 예수님께서 대신
우리
그렇지.
받아.
십자가는 장소잖아, 장소. 예수님이 죽으신 장소잖아. 그리고 색깔은
피, 빨강색
누구의 피?
피세.
누구의 피?
예수님의 피.
예수님 피세.
예수님이 피를 다 흘려주셨단 말이야. 어, 몇 번?
팔 번.
팔 번.
아, 없다.
아니, 아니, 두 줄 나와야 돼, 두 줄. 이게 한 줄 지나고 나면 두 줄. 자, 이제 우리 친구들은 죄를 지었지. 죄 지은 사람이지만 예수님을 믿고 이제 죄를, 죄를 어떻게 하면은, 죄를 어떻게 하면은 천국 갈 수 있을까요?
저요. 제 기도.
저요.
어?
저요.
안녕.
저요.
죄를, 죄를.
아, 저요, 저요.
저요, 저요.
어.
예수님을 믿으면
믿고 죄를 어떻게 해야 돼?
회개요.
어, 회개하면 어떻게 돼?
와,
여기 있잖아, 여기.
저요, 저요, 저요.
어.
이
죄를 어떻게?
죄를 용서받으면.
그렇지. 바로 용서받으면 갈 수 있어요. 죄를. 죄 있으면 못 가잖아. 죄를 용서받아야지. 씻음 받아야지. 몇 번?
이방.
어, 이 번.
얘 있다. 어.
빙고 됐어요? 어, 빙고.
저 입밖에 안 됐어요.
선생님, 선생님한테 몇 개니? 삼, 육, 칠, 팔, 이까지 해. 삼, 육, 칠, 팔, 이. 다 했어?
음.
다 안 했는데, 삼. 삼, 삼, 육. 육, 삼, 육, 칠. 팔을 어딨어, 팔을?
아, 없어요.
팔을 해야지, 팔을. 하나는 팔로 해야지. 어, 팔.
얘가 뭐.
그래도, 그래도, 그래도 안 된다.
아, 어떡하지?
그지? 아니, 그러면 다시 해. 다시, 다시. 다시 여기다가 일부터 구까지 다시 적으세요, 이제. 니도 안 됐나? 니도 안 됐나, 두 줄? 니도 안 됐네. 그러면 다시 적으세요. 안 된 친구는 다시 적으세요. 적었어요? 응. 다시 다 적었어요. 그럼 또 계속 질문합니다.
몇 주 돼야지 돼요?
한 줄도 되고 두 줄도 돼. 근데 니는 다 안 됐잖아. 자, 그러면 질문합니다. 자, 이제 우리 친구들은, 어, 한 줄 하면.
한 줄, 한 줄 돼요? 한 줄 했는데.
이제 요 두, 여기, 여기 번호가, 어, 번호가 다섯 개 나오면은, 세 개 이상 나오면 두 줄 돼야 되는 거야.
근데 아까 했, 했는데.
어, 두 줄. 다시 적으면 돼. 자, 이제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감사해야 되겠지? 어, 진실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하자. 자, 선생님 따라서 큰 소리로 진실하게 합니다. 하나님, 큰 소리로, 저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사신
다시 사신 예수님의 피공로로
예수님의
예수님의 피 공로로
내 죄가 용서받고
내 죄가 용서받고
천국 갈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천국 갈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요것만 하고 가.
예수님께서
요것만 마저. 이리 와. 예수님께서 요거 요것만. 예수님께서 내 마음속에 들어와
예수님께서
내 마음속에 들어와
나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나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왜 이걸 하고 가려 하면은 이 기도를 함으로 우리 친구가 이제 죄 용서받고 천국 갈 수가 있는 거야.
저 교회 다니는데.
그러니까 이걸 해야 되는 거야. 알았지? 어.
그럼 우리 엄마하고 우리 누나 못했는데 어떡하죠?
어, 이제 네가 가르쳐줘야지 이제. 자, 그러면 질문합니다. 이제 우리 친구들은 이제 가도 돼. 우리 친구들은 이제 예수님 때문에 죄 용서 받았고, 어? 이제 우리 친구들은 다 천국 갈 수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 친구들의 주인은 예수님입니다.
네, 이제 예수님이 없을 때는 마귀가 주인이었어. 마귀가 주인이면 우리를 얼마나 괴롭힐까, 그지? 근데 이제 예수님이 주인이니까 우리에게 행복만 주시는 거야. 그래서 우리 마음이 천국이 되는 거야. 그래서 천국은 죽어서 가는 게 아니고, 죽어서도만 가는 게 아니고 살아서도 예수님하고 같이 있으면 천국이야. 알았지? 자, 그러면, 자, 그러면 질문 나갑니다.
근데 지금 얼마 안 하겠.
우리 친구들은 누구 때문에 죄 용서받고 천국 가게 됐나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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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우리 친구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몇 번?
사 번.
사 번.
데이트! 고마워, 고마워, 친구.
사 번. 자, 그 다음에 아주 쉬운 질문이에요.
네?
우리 친구들은 이제 예수님 때문에 천국 가는데 누구의 자녀인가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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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예수님.
어, 예수님 하나님 똑같은 분이야. 예수님 하나님의 자녀. 몇 번?
오 번.
오 번, 오 번, 오 번, 오 번. 아싸. 한 개만 더 하면 된다.
자.
자, 이제 우리 친구들은 이제 우리 친구들의 주인은 누구인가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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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어, 우리 친구. 예수님이에요. 몇 번? 팔 번.
오요.
한 줄 빙고 됐어요?
네.
어, 선생님한테 선물 받고 오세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 믿고 천국 가게 돼서 축하드려요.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이 천국 가는 거를 제일 배 아파하는 존재가 있어요. 이를 부두둑 부두둑 갈고 바로 누구냐면 마귀예요. 마귀는 또 친구들을 꼬셔서 지옥 끌고 가려고 해요. 자, 그러면 교회 가야 하는 이유가 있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당신이 잘되어 천국 가는 것을 그대로 보고 있을 마귀가 아닙니다. 더욱더 당신을 죄짓게 하여 천국 갈 자신이 없도록 하고 지옥으로 가도록 유혹하는 마귀의 공격을 인간인 당신이 이길 수 없습니다. 다만 죄 용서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고 하신 그 예수님의 권세로만이 벗어날 수 있습니다. 집안에서 자라는 자녀가 부모에게 보호되면서 자라듯이 교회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보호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자란 자녀들이 사회에서 공헌을 하듯이 교회에서 훈련받아 마귀로부터 공격받는 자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을 살리며 전도를 하게 됩니다. 교회에 가야 하는 이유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뭐냐면 마귀가 우리를 꼬셔서 다시 또 지옥 끌고 가려고 하지요. 그럼 우리가 못 이겨요. 마귀는 아무도 못 이겨요. 누구만 마귀를 이길 수 있어요?
하나님, 예수님.
예수님만 이길 수 있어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우리 친구들을 보호해 주는 것이에요. 마귀가 막 끌고 가려고 할 때 예수님 이름으로 보호되는 예수님 집이에요. 교회예요. 하나님의 집이에요. 그래서 교회에 가서 보호를 받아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자녀들이 이제 사회에서 공헌을 하잖아요. 이제 자라서. 그래서 교회에서도 훈련을 받아서 이 세상에는 천국 가는 길을 모르는 사람들, 마귀의 공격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 사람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귀를 이기고 천국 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알리는 것을 전도라 그래요. 전도사님이 지금 이렇게 하는 게 전도예요. 어? 우리 친구도 엄마 아빠 예수님 모르잖아요.
알아요.
죄송해요.
알아요? 어, 그럼 우리 엄마 아빠, 어, 그러면 예수님에 알려줘야 돼요.
죄송해요.
알려주고 전도해야 돼요. 알았죠? 교회 다니는 친구 한번 손 들어봐요.
저요.
교회 가는 친구 손 들어봐요. 어, 어, 손 내리세요. 교회 가는 친구는 뭐를 해야 돼요?
전도.
전도를 해야 돼요. 어, 열심히 매일매일 해야 돼요. 그리고 또 교회 지금 못 가는 친구들은 마귀의 공격을 피하기 위해서 교회를 가야 되고 또 전도를 해야 돼요. 알았죠? 자, 질문 나갑니다. 네. 교회에 가야 하는 이유 두 가지.
저요.
어, 우리 친구. 첫째.
뭐지? 악마가 악마가 우리를 다시 지옥으로 끌어들일 수 있기 때문에.
어. 어, 그 공격으로부터
예수님.
예수님이 보호.
예수님 이름으로 보호해주는 것이 교회.
왜?
어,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어, 두 번째는
하나님, 아, 예수님.
훈련받아 마귀로부터 공격받는 자들 예수님을 구원되는
뭐예요, 지옥이? 너 뭐야?
알리려.
알리려 전도를 하게.
그렇지. 전도하는 거야, 전도. 나만 천국 가면 안 되잖아. 그지? 그치. 엄마, 아빠, 친구들 다 같이 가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 좋은 일은 자꾸 알려야 돼. 전도. 몇 번? 아, 이 번. 자, 두 줄 나오면 돼요. 자, 또 질문함.
두 줄 나와야 돼요.
어, 두, 저, 저, 또 질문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아, 근데 요거 마지막.
몇 번 남았어요?
아, 우리 친구들이 이제 교회 가야 되는데, 아, 우리 친구들이 교회 가서
아, 나중에 줄게.
예수님 이름으로 구원되는 길을 알려야 되잖아요. 알려야 되는데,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 이름을 알리는데, 예수님 이름을 알리는데, 어, 누구 이름으로, 누구의 권세로, 누구의 권세로 예, 그 예수님 이름을 알릴까요?
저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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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어,
하나님.
저요!
어.
예수님, 의 권세.
예수님의 권세, 예수님의 권세로 예수님의 이름을 알리는 거예요. 몇 번?
두 번.
두
재현이,
아, 없다.
번. 두 번. 두 줄 빙고 나왔어요?
네.
두 줄 빙고.
한주빙고.
어, 그러면 마지막 전, 전사님이 또 무슨 세 줄까지 두 줄만 나오면 되겠네.
어, 얘 세 줄이래요.
어.
나왔어요? 자, 마지막으로 보너스 번호 하나 줍니다. 자, 두 줄 빙고 그럼 다 나올 거예요. 일 번.
예, 두 줄!
두 줄, 두 줄 다 나왔죠?
한 줄, 두 줄.
없다.
두 줄 다 나왔죠? 요 나왔네.
아니요, 세 줄이요.
나왔네. 여기 다 해봐, 나와. 왜 안 나와? 보자. 사, 오, 팔.
오, 오.
사, 오, 사 어디 갔어? 사, 오, 팔. 이, 구, 일. 이, 구, 구 어디 갔어? 구. 니는 구를 안 잡았으니까 그렇지. 삼을 두 개나 잡았네.
네.
어, 세 개나 그, 원백이래.
응, 응. 그래, 이렇게 됐잖아.
아, 안 됐어.
후빙고.
아니야, 다 돼. 다 돼.
어, 아니,
보자. 가서 선물 받고 와. 보자, 믿어보자. 일, 사, 오, 팔. 사, 오, 팔. 이, 구, 일. 이, 구, 일. 일 동그라미 해야지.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빙고 됐잖아. 그지? 니는, 니는 보자. 니는, 요렇게 됐고, 요렇게 됐잖아. 자, 이제 기도하고 가자. 이리 와. 마지막 기도. 선물 받은 사람 마지막 기도. 자, 빨리 오세요. 수는 다 됐어?
네, 세 시간 네.
아이, 그래. 그래도 천국 가는 선물 받았잖아, 오늘. 자, 공짜로 하나님도 받았잖아. 빨리 와, 빨리.
여기서
빨리 온나. 기도하고 가자.
무슨
빨리 온나. 자, 이제 기도하자. 빨리 온나. 기도하자. 이리 와, 이리 가까이 와. 자, 가까이 와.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와. 자, 기도하자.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예수님 믿고 죄 용서해 주셔서 감사하고, 천국복 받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예수님이 주인이 되셔서 날마다 천국 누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 예수님을 모시고 살고 또 이것을 모르는 친구들에게, 이웃들에게 많이 전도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늘의 큰 상 받는 우리 친구들 다 되게 해주세요.
아, 야, 니 왜 내 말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축하해요.
무슨 교회요?
우리 친구들 이제 가도 돼요.
무슨 교회요?
축하해요. 오늘 천국 받은, 선물 받은 거.
선물 안 받은 사람.
응. 응, 자, 니는 선물 받았어?
두 개나 받았어?
응, 그래.
갑자기.
아, 니는 요거 놓고 가야지, 요거 놓고. 요거는, 요거는 연주는, 어, 다른 교회 가도 돼.
어, 난 다른 교회 가는데.
그런데 다른, 다른 교회 가는 친구는 전도해야 돼, 전도.
다니고 있다고요.
니 전도할 수 있나?
했어요.
어? 어떻게 전도하는데 한번 전도하는 사람 이야기해. 전도할 때 어떻게?
저요?
어.
학교에서 친구 불러놓고요.
어.
그 다음에
교회, 교회 가자 이러면.
교회 다니는가 물어보고 안 다닌다 하면은 그 차 타고 그 자전거 차 타고 그 기다릴 테니까 그 니 나오면은 내려가고 안 내려가면
응. 응. 가자 이러면. 어. 아, 그래, 그래. 수고한다. 그것도 전도지만, 그거, 그거, 이거 정거지 한번 봐봐요.
시간 낭비죠.
그것도 전도지만, 네가 예수님을 직접 전해야 돼. 그거를 가져가서, 응? 전도해야 돼. 응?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까지 요거를 한번 읽어주는 거야. 읽어주는 게 전도야. 어? 알았지? 요건 이제 시내 버스를 그걸 전도, 그게 전도야.
예수님 뭐해?
교회만 데려가는 전도가 아니고, 어? 그렇게 네가 직접 전하는 게 전도야. 예수님을 전하는 거. 알았지? 어, 시간 있나 너희들? 빙고 게임 한번 하고 갈래?
시간 있으면 빙고 게임 하자. 빙고요.
어, 빙고 게임 재밌어. 자, 응, 자, 여기다가 이 번부터 구 번까지 적고.